아, 서울경제신문 뉴욕특파원 김영필입니다. 오늘은 증시가 많이 올랐어요. 아, 십 년 만기 국채금리가 오늘 사 퍼센트 밑으로 좀 내려왔거든요. 삼십 년물도 사 퍼센트 밑으로 하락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어제 라파엘 보스틱, 보스틱의 발언이 오늘까지 좀 계속 영향이 이어지면서 국채금리도 좀 하락했습니다. 국채금리라는 게 항상 뭐 또 계속 올라가는 것만은 아니고 오락내락하는 부분도 있긴 하거든요. 수요 부분도 크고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보스틱이 불 피워놓은 이 좀 생각보다는 덜 할 수 있다, 영 점 이오 이런 얘기들 앞으로 계속 될 건지, 어떤 부분이 또 중요할 건지, 다음 주에 또 중요한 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오늘 삼 분 월스트리트에 담아봤습니다. 오늘 삼 분 월스트리트 제목은 이렇게 꼽아봤습니다. 아, 파월의 칠 일, 여기 미국 시간이거든요. 미국 시간 칠 일 오전 열 시입니다. 동부 시간. 동부 시간이에요. 칠 일 오전 열 시. 이때 상원 의회 증언이 있거든요. 그게 좀 주요 일 차적인 분기점이 될 것이다. 지금 증시 흐름이 어떻게 갈지. 그리고 삼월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보스틱이 이제 그거를 많이 죽여놨는데, 아, 그 연준 밖, 밖에서 중심으로, 석학들 중심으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해야 된다. 이런 압력이 좀 커지고 있다는 점. 그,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파월이 이제 칠 일 상원을 시작으로 칠 일, 다음엔 팔 일, 팔 일은 하원. 반기 뭐 정책 보고 같은 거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반기 정도. 음. 그동안 통화정책이 어땠고 앞으로 어떨 건지 그런 내용이고요. 아, 본격적인 방송 시작 전에 오늘도 아, 토요일 아침이죠. 예, 한국 시간 토요일 아침이실 텐데, 아, 방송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또 인사 한번 드리고, 아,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수의 달인 아빠손님 반갑고요. 라멘트님, 입큰 개구리님, 예, 처음 뵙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코끼오형님, 엔트맘님, 오래간만이시네요. 엔트맘님 감사하고요. 왈드님, 내맘신쿵님, 정진호님, 빅보스님, 매엠뱀님 감사합니다. 라이언데디님 반갑고요. 흰님, 천사 루시퍼님, 이신의 막내님, 별님, 형님, 이종수님, 아로케림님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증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십 년 국채금리가 좀 떨어지면서 아, 나스닥이 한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죠. 에스앤피, 다우지수도 모두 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어요. 결국은 십 년 국채금리가 좀 하락하면서 어, 분위기가 좀 좋아졌죠. 사실은 오늘 피엠아이는, 즉 서비스 피엠아이는 아, 예상을 좀 못 돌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또 국채금리가 다시 또 튀었거든요. 근데 이제 전반적인 분위기, 어제 보스틱 이후 형성된 분위기, 이걸 꺾지는 못했습니다.
아, 지수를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뭐 나스닥은 오늘 계속 그래서 상승 계속 올랐어요. 이게 열 시잖아요. 열 시에 이제 아이에스엠에 내놓은 이제 이월 서비스업, 음, 피엠아이가 나왔는데 예상보다 강했죠. 그러니까 좀 떨어졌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흐름을 깨진 못했어요. 음. 결과적으로 국채금리가 하락하면서 얼타쿠나 하면서 증시가 많이 올랐죠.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시면 전반적으로 오늘 다 초록색이죠. 예, 다 많이 올랐습니다. 뭐 애플 뭐 삼 점 오 퍼센트, 아마존 삼 퍼센트, 테슬라 삼 점 육 퍼센트, 뭐 구글 일 점 팔오 퍼센트, 뭐 안 오른 게 없을 정도죠. 메타 육 퍼센트 넘게 올랐죠. 많이 올랐습니다. 엔비디아, 뭐 마이크로소프트 오늘은 전부 거의 다 좋았습니다. 예, 떨어진 봉-, 종목을 찾기 힘들 정도로. 요거는 한번 좀 봐두시면 좋은데, 아, 월스트리트저널이 원래 처음에 보도했었거든요. 아, 아랍에미리트 연합이 그 사우디랑 또 사이가 계속 안 좋아요. 사우디랑 사이가 안 좋은데 둘이 이제 티격태격하면서 아, 아랍에미리트 연합이 석유 출국 기구를 탈퇴할 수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장중에 굉장히 많이 빠졌었어요. 인플레이션에는 도움이 될 수 있는 <laughs> 부분이긴 한데, 왜냐하면 빠져나오면 자기 마음대로 뭐, 뭐 증산, 감산 뭐 이렇게 하기 때문에 많이 빠졌죠. 근데 이제 블룸버그가 아, 그게 사실이 아니다. 아, 유에이이 측의 공식 그 관료한테 물어봤더니 사실이 아니라 공식 부인했다. 사실 전에도 유에이이는 뭐 나간다고 했다가 뭐 안 나가고 그런 경우가 꽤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 이후에 다시 상승 마감했습니다. 요런 경우에는 사실 제가 이제 기사 흐름을 좀 가끔씩 설명을 드리는데 나중에라도 도움 되시려고, 되실까봐, 되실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 월스트리트저널이 어, 자기 상상해서 쓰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기자가 누군가한테 분명히 그 소스를 듣고 기사를 쓰는 거죠. 분명히 이제 월스트리트저널 되면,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거는 아, 영향력 있는 매체고 그 그렇기 때문에 음, 핵심 관계자한테 들었을 때 쓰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내용이 지금 결과적으로 나중에 또 부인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논의가 유에이이 내부에서 있었는데 아직 다 무르익지 않은 상황에서 나왔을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검토를 했는데 다시 안 하기로 아, 최종 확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초반기에 논의, 논의를 듣고 아, 기사를 썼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논의가 안 됐었던 내용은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런 경우에. 그래서 유에이이 내부에서도 계속 불만은 있고, 음, 검토는 하고 있는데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안 하는 쪽으로 방향을 정했을 수 있다. 실무진 선에서 논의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사 보실 때는 아, 요런 부분들 뒤에 있을 수 있구나. 아니 땡 굴뚝에 연기 날까, 이게 이쪽 부분에서는 저희 특히 언론 <laughs> 부분이나 이쪽에서는 아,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예. 분명히 어, 기자가 무슨 뭐 소설 쓴다는 얘기를 <laughs> 뭐 이제 많이 하긴 하지만 절, 절대 그렇지는 않아요. 예. 그리고 이제 특히 경제 기사 같은 쪽에서는 아, 이게 수치가 나오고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중요한 부분이어서 그런 흐름이 있을 수 있다. 그런 얘기 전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시작하기 전에 어젯밤에 약간 이런 게 있었는 모양이에요. 예. 크리스토퍼 월러가 그 온라인 그 줌 이제 이벤트 행사를 하는데 이게 해킹을 당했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야한 사진이겠죠. 예, 야한 사진이 게재돼 있어서 이게 좀 무산이 돼 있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뭐 이제 투자자 사이트에서는 그런 얘기들 많이 나왔어요. 네가 해킹했냐고. 그러니까 이제 뭐 연준이 요새 연준 때문에 좀 불만이 좀 많았을 거 아닙니까? 뭐 그런 얘기가 좀 있었다는 거. 그러니까 재미삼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그 그런 겁니다. 그 크레이머, 짐 크레이머라고 씨엔비씨 나오는 사람인데, 아, 많이 틀린다고도 얘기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반대로 하는, 아, 거꾸로 하는 인버스 짐 크레이머 이티에프가 드디어 나왔, 뭐 나왔는 모양이에요. 전에 이제 나온다는 얘기가 계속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오늘 시장 상황에서 이런 투자자들이 이런 얘기를 갖고 많이 재미있어 했, 했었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죠. 오늘도 얘기가 좀 긴데, 서비스 피엠아이, 서비스 피엠아이가 아, 오십오 점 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블룸버그 통신 집계치 오십사 점 오를 웃돌았어요. 전달보다 조금만 낮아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서비스업이 아, 강하다. 생각보다 강하다. 또 이런 생각이 가능한 거죠. 서비스업이 강하면 인플레이션 문제, 그 다음에 또 금리 문제 계속 다 이어지는 겁니다. 고용도 같이 연관이 돼 있고요. 그래서 수치를 한번 보시면 아, 이월, 이게 이월이거든요. 이월 서비스업 피엠아이가 오십오 점 일, 전달보다 영 점 일만 떨어졌다. 원래는 오십사 점 오를 예상했는데 그것보다 높게 나왔다. 어, 사업 활동은 조금 둔화했지만 신규 주문, 신규 주문이 꽤 늘었고 고용, 고용 지수도 상승했다. 그 얘기는 서비스업이 음, 괜찮다. 그런 얘기겠죠. 정리하면 서비스업이 괜찮다는 얘기는 결국 예, 인플레이션과 강한 고용이 이어진 측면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보-, 잠깐 보여드렸지만 오전 열 시 이후에 아, 나스닥도 좀 떨어졌었고요. 금리도 아, 그때 반등했었습니다. 이 얘기는 결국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시장에서도 그렇게 해석을 했, 했다는 말씀이시, 말인데요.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반적으로는 어제 좋은 분위기가 오늘 계속 이어졌습니다. 아트캐신 이분은 또 이렇게 얘기했, 얘기를 했어요. 어, 다시 영 점 오로 돌아가기는 어렵다. 왜냐? 다시 영 점 오로 돌아가면 아, 연준이 잘못했다는 점, 그리고 앞으로 실수할 수 있다는 거. 여기서 실수는 결국 경기 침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계속 과도한 긴축으로 경기 침체를 갈 수 있다는 점. 그런 것 때문에 그 신뢰도에도 상당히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지금 자기가 봤을 때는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로 돌아가기는 어렵다. 대신 더 길게는 갈 수 있을 것 같다.
더 길게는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최종금리를 조금 더 올릴 것 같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어제 방송 그리고 기사에 설명드렸던 내용과 가-, 비슷한 내용이죠. 연준 내부에서 주로 생각한다는 내용들. 그러니까 최종금리를 작년 십이월에 제시했던 오 점 영에서 오 점 이오보다 높은 단계, 즉 적게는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많게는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까지 올리고, 그리고 이것도 부족하면 아, 긴축 기간을 더 길게 가져가는 쪽으로. 그래서 당장 영 점 오를 하는 이런 식의 좀 시장에 충격을 줄 수 있는 부분은 하지 않으려는 그런, 아, 의미를 갖고 있, 있다는 게 의도죠. 그런 의도를 갖고 있다는 게 연준 내부에 좀 많은 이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 이제 아트 캐신도 자기가 생각할 때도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거 이제 서비스 피엠아이 내용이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연준 안팎에서 자꾸 이제 영 점 오 얘기가 계속 많이 나와요. 이게 이제 오늘 래리 서머스 전 재무장관 이 블룸버그 한 얘기인데, 파월이 삼월에 어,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가능성을 열어놔야 된다. 근데 오픈 도어라고 했는데 와이드 오픈이라고 돼 있어요. 예, 자기 말한 건 와이드 오픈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와이드 오픈 했다는 얘기는 정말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서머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비하인드 커브. 이 비하인드 커브 얘기는 아, 원래 엘 에리언도 했었거든요. 제가 며칠 전에 엘 에리언 설명드렸었잖아요. 얼마 전에, 어제, 얼마 전이죠. 엘 에리언도 비하인드 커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서머스도 비하인드 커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영 점 오 문을 활짝 열어놔야 된다. 이게 사실은 엘 에리언이나 제가 이제 자주 인용해드리는 분들인데, 엘 에리언이나 래리 서머스, 그 다음에 제이슨 퍼먼, 이 사람들은 음, 미국 경제학계에서도 위치가 상당히 두텁습니다. 예. 서머스는 사실 거의 뭐 경제학계를, 미국 경제학계를 좌지우지한다고 봐도 과언은 아닌 것 같아요. 현장에서 제가 전미경제학회 가서 봐도 그렇고, 이제 서머스 같은 대학교죠. 하버드 대학교의 서머스, 그 다음에 제이슨 퍼먼, 그 라인입니다. 다 뭐 음, 카르멘 라인하트 다 같은 뭐 하-, 그리고 이제 그런 갑자기 아, 케네스 로고프 이런 선수들 하버드 라인이죠. 그리고 이제 대부분 또 이제 아, 서머스와 친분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지금 거의 경제학회를, 경제학계를 좌지우지한다. 그 정도로 아, 이 말빨이 세고 경제 전망을 잘한다는 뜻도 됩니다. 뭐 경제 전망이 사실 뭐 하버드 대학교만 있다고 해서 다 경제학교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맨날 틀리고 뭐 이상한 소리 한다고 하면 어, 그 권위가 살 수는 없는데, 사실 서머스는 초기에 그 인플레이션 지속한다는 얘기를 어, 가장 정확하게 맞힌 분 중에 하나죠. 어, 모하메드 엘-, 에리언도 좀 많이 존경을 받고 있는 분 중에 하나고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좀 이렇게 자꾸 영 점 오를 얘기하고 할 때는 아 이게 음, 그냥 무시해도 되는 정도는 아니다. 조금 눈여겨봐야 되겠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이제 서머스가, 서머스가 최근에 연준이 여섯 군데에서 좀 틀렸다는 거, 그런 걸 또 얘기했습니다. 이제 계절 조정 뒤에 이건 뭐 좀 기술적인 문제지만 어쨌든 지난해만 인플레이션 수치가 좀 올라갔다는 거, 그 다음에 일월에 씨피아이가 다시 가속화했다는 거, 피씨이 수치도 다시 올라갔, 올랐다는 거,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 있었죠. 뭐 피피아이, 소매 판매 뭐 이런 것들 보면, 아, 그리고 고용 이런 거 보면, 아, 미국 경제가 강하다. 강하다는 얘기는 인플레이션이 더 높을 것이라는 뜻이고 결국 금리를 더 올려야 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리고 임금 지표가 아, 더 이상 기대한 만큼 떨어지지 않는다. 계속 뭐 일 년치로 따지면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수준 음, 상승하는 걸로 자꾸 나오니까, 아, 이 정도면 임금도 떨어지지 않는구나 더 이상. 그리고 오늘은 다시 내려갔지만 십 년 국채가 다시 사 퍼센트 돌파했다. 이런 부분을 보면 연준이 얘기하는 게 지금 안 맞고 있다. 금리를 다시 올려야 된다. 왜냐하면 사실 연준 파월 입장, 파월 의장은요, 십 년 국채 금리가 그동안 작년 시월, 십일월에 뭐 사 퍼센트 넘었었잖아요. 근데 그 이후로 떨어진 걸 두고 파월 의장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인플레이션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라고 자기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 다시 사 퍼센트 이상 올라간다고 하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그럼 파월 의장의 논리에 따르면 인플레이션은 다시 올라가는 게 맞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게 자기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그 앞에서는 아, 시월, 십일월 이렇게 뭐 국채금리 올라가, 올라갈 때도 뭐 그냥 뭐 가만히 있었고 뭐 더 계속 금리 올리긴 했지만 그 이후에 금리가 떨어지니까 아, 이거는 인플레이션이 떨어져서 그러-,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그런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다시 올라가니까 파월 의장의 말에 따르면 금리를 더 올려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명한 사람들이 뭐 유명하다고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좀 귀 기울여서 들을 필요는 있는 거죠. 자꾸 이제 영 점 오 얘기를 한다. 어제 이제 좀 늦게, 음, 제이슨 퍼먼 네, 이제 월스트리트저널 기고가 나왔었거든요. 뭐 보니까 오후 다섯 시 이후에 나와서, 어, 저도 이제 그 방송 준비하느라 미처 못 봤던 것 같은데 조금 더 소-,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에 의해서 영 점 오를 올려야 되고 최종금리는 육 퍼센트 가깝게 가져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기준으로 뭐 이렇게 구간으로 돼 있으니까 육 퍼센트 가깝게, 가깝게 간다는 얘기는 뭐 오 점 오에서 오 점 칠오 뭐 그 정도 얘기를 하는 거겠죠. 오 점 칠오에서 뭐 육 퍼센트 그것도 가능한 거고요. 어쨌든 최종금리도 많이 올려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세 사람이, 세 사람이 이 정도로 얘기할 때는 아, 뭔가 조금 심상치는 않다. 심상치는 않다. 그런 생각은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번 정리해드리면 모하메드 엘 에리언이 먼저 영 점 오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죠. 영 점 오 얘기를 한 다음에 아, 오늘 서머스 얘기했었고 어제 또 늦게 아, 제이슨 퍼먼이 영 점 오 얘기를 했었죠. 했, 했습니다. 그래서 아, 중요한, 제가 좀 중요하게 보는 세 사람이 모두 영 점 오 얘기를 하고 있다. 이건 제만, 저만 중요하게 보는 게 아니라 미국 경제학계에서도 입지가 탄탄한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있다. 물론 이제 데이터를 더 봐야 됩니다. 오늘 서머스도 음, 영 점 오에 대해서 와이드 오픈 하라고 했지만 아, 고용과 이월 고용과 씨피아이를 더 보긴 해야 된다. 그래서 확정할 필요는 없다. 대신 확 문을 활짝 열어놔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월 고용과 이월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어, 삼월 기준금리 인상폭을 정해야 된다. 하지만 영 점 오를, 어, 카드에 올-, 올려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씨피아이 전망치는 아직 좀 시간이 남아서 이게 십사 일이니까 오늘 제가 조회를 해보니까, 어, 이제 뜨긴 조금씩 뜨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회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월 씨피아이는 아, 전년 대비 육 점 영 퍼센트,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일월이 육 점 사 퍼센트, 영 점 오였거든요. 그러니까 전년 대비 수치는 조금 줄어들죠. 근데 하지만 전월 대비 수치는 크게 줄어들지 않습니다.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수준으로 간다고 하면, 아, 일 년으로 따지면 뭐 사 점 팔 퍼센트 뭐 이렇게 된, 된, 된다고 볼 수 있거든요. 단순 계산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뭐 한 달에 영, 영 점 사니까 열두 개 곱하면, 음, 사 점 팔 퍼센트로 갈 수 있는 수준이에요. 높은 거죠. 근원도 오 점 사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아, 근원도 크게 떨어, 근원은 크게 떨어지지 않는 걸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직 큰 진전은 없어 보인다. 이월 씨피아이가 나오, <clears throat> 아직 나오려면 좀 시간이 남아 있어서 전망치도 더 업데이트 돼야 되고 실제 숫자가 전망치와 아, 같으라는 보장은 없지만 어쨌든 지금 상황은 이월에도 숫자가 씨피아이 숫자가 그렇게 큰 개선은 없는 것처럼 보인다. 개선은 있지만, 어, 눈에 띄는 개선은 없을 것 같다. 그런 얘기죠. 그리고 이제 이날 이제 구인이직 보고서 첫 이제 예상치가 나왔는데 천칠십만 개입니다. 일월 구직 구직이직 보고서에 아, 구인 건수, 이게 구인 건수죠. 구인 건수 천칠십만 개. 아, 지난해 십이월에 천백만 개였거든요. 천칠십만 개 여전히 강하죠. 예, 천, 천만 개가 넘으니까요. 실업률은 여전히 뭐 삼 점 사 퍼센트 될 테니까 여전히 실업자에 비해서 뭐 한 일 점 구 배, 팔 배 뭐 그 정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강한 노동시장이죠. 비농업 일자리는 블룸버그는 한 이십만 개, 다우존스는 이십이만 오천 개 정도 보고 있습니다. 실업률은 삼 점 사 퍼센트 계속. 그러니까 이월 씨피아이는 개선은 조금 있을 수 있겠으나 전망치대로라면 개선은 조금 있을 수 있겠으나 큰, 어, 누구나 만족할 수 있는 개선은, 음, 아닌 것 같다. 그 정도고 고용은 계속 강할 것 같다. 구인이직 보고서상 구인 건수 천칠십만 건 예상치지만 그렇고, 어, 실업률 계속 삼 점 사 퍼센트.
경제활동 참가율 변함없음. 비농업 일자리 전망치는 이십만 개에서 한 이십이만 오천 개. 계속 강한 거예요. 이십만 개 이상이면 계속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마크 잔디의 설명을 조금 참고로 가, 들으시면 아, 감을 좀 잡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무디스 애널리틱스에서는 이월에 이십만 개 정도를 보고 있다. 여전히 너무 높다. 연준은 십만 개 이하를 원하고 있다. 그러니까 연준 생각에 노동시장이 좀 둔화하려고 한다면 십만 개 이하로 떨어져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계속 이십만 개 이상 나오면 상당히 강한 숫자라고 볼 수 있겠죠. 기본도 그렇잖아요. 일단 뭐 십만 개 이하, 지금 일만, 그러니까 만 단위, 그러니까 앞, 앞자리 숫자가, 숫자가 뭐 어쨌든 만 단위인 거랑, 그 다음에 십만 단위인 거랑 이십만 단위인 거랑 다 느낌이 다르죠. 근데 일단은 이십만 개 밑으로라도 좀 떨어져야 되는데 <laughs> 지금은 어쨌든 이월에도 이십만 개 이상이 아, 좀 예상이 많으니까 아, 갈 길이 멀다. 연준 입장에서는 아직 고용이 너무 강한 거다. 그럼 씨피아이 크게 안 떨어지고 고용 강하고 이러면 음, 삼월 어떻게 될지 만만치 않다, 이런 생각이 가능한 겁니다. 물론 아직 시장은 당연히 <clears throat> 삼월에 영 점 이오 확률이 높다. 요것도 하나 같이 알아두시면 좋은데, 연준은 갑자기 좀 깜짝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좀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 전에 가급적 그 신호를 주려고 노력을 하죠. 그래서 예전에 한번 작년에 그런 적 있었잖아요. 그 신호를 주기가 너무 급하다, 급박하다 보니까 그때 이제 아마 그 말을 못하는 기간이었죠. 침묵 기간이어서 월스트리트저널에 기사를 준 적도 있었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최소한 먼저 그런 notice를 해주기를 원하는데 아직 시장은 영 점 이오를 크게 생각하고 있다. 그 얘기는 현재로서는 영 점 이오가 높다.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파월이 말을 좀 바꾸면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다. 물론 그 말을 바꿀 수 있는 근거는 데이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월 고용, 이월 씨피아이 그 데이터인데 그 전에 그 전에 이벤트가 있을 수 있다. 제가 제방에 뽑았던 파월 의장의 미 상원, 상원 아, 증언이 미국 시간 칠 일 오전 열 시, 하원은 팔 일 오전 열 시에 있는데 보통 이렇게 이틀 상원 하원 먼저 하게 되면 당연히 첫날 제일 중요합니다. 첫날 보통 할 얘기를 다 하거든요. 다음 날은 뭐 당연히 하원이니까 또 얘기들 하지만 첫날에 주로 내용들이 집중되고 두 번째 날은 뭐 그냥 뭐 좀 다른 얘기들, 그 다음에 업데이트된 얘기 하지만 첫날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칠 일을 뽑은 겁니다. 중요한 얘기를 첫날 보통 첫 질문 때 많이 해요. 첫날 첫 질문 때 보통 첫 질문 때 하는 사람이 당연히 뭐 이제 삼월 상황, 금리, 최종금리 물어보고 싶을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게 할 테고, 그래서 이제 칠 일에 입장을 바꾸려면 이때 바꿀 수 있다. 지금 서머스와 아, 서머스 포함이죠. 서머스 포함 엘 에리언, 그 다음에 퍼머, 퍼머, 제이슨 퍼머는 지금까지 나온 것만 갖고도 삼월에 영 점 오를 해야 된다는 입장이죠. 지금까지 나온, 나온 것만 갖고도. 하지만 뭐 당연히 어, 이월 고용과 씨피아이를 보면 더 확실해질 수 있다. 뭐 영 점 이오로 갈 건지 영 점 오로 갈 건지. 근데 이제 파월이 요 자리에서 기회는 있을 수 있는 거죠. 서머스가 조언해준 대로 영 점 오의 문을 좀 열어놓을지, 그런 뉘앙스를 풍길지 안 풍길지, 기회는 어쨌든 요번은 기회다. 공식적인 기회니까. 이건 공식적인 기회잖아요. 그래서 서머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주 의회 청문회에서 시장의 기대를 재설정하고 증가하는 신뢰도 문제, 신뢰도 약화 문제겠죠. 신뢰도 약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다음 주 청문회를 잘 써라 이런 얘기죠. 아츠케시도 비슷한 얘기를 하긴 했어요. 아까 이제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증시 반등이 아마도 다음 주 화요일까지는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다. 이제 어제도 올랐고 오늘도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런 추세가 다음 주 화요일 정도까지는 이어질 수 있는데 화요일은 파월이 상원 증언을 하는 날이잖아요. 이날 파월이 어떤 얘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증시에도 많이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물론 파월이 아무 말도 안 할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도 뭐 그럴 수도 있죠. 데이, 자기 데이터를 봐야 되니까. 그리고 그냥 자기는 뭐 뭐라 한들 영 점 이오로 계속 하고 싶은 생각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 하지만 파월이 좀 생각이 좀 바뀐다거나 좀 다른 생각이 있다면 요때의 기회를 좀 쓸 수 있겠다. 그래서 이걸 사람들이 좀 눈여겨보는 겁니다. 피터 부크바 얘기는 좀 재밌는데요. 파월이 뭐라고 하든 예, 비둘기파적인 얘기를 하면 시장은 그것만 가지고 얘기를 해석하고 이해해서 어, 좋게만 받아들일 수 있다. 매파적 요인은 안 들을 수도 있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매파적 요인은 전문가들이 또 해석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예, 그거는 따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이거는 뭐 반기 정책 보고서 중에 좀 하나 봐둘게, 이건 이제 연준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거거든요. 전반적인 내용은 뭐 이제 의회에 서명하는 거니까 그동안의 내용들 업데이트, 뭐 업데이트보다는 그동안 내용들 다 종합 정리해서 어, 그 전에 보고했던 거, 그, 그 사이에 일어났던 일들 종합 정리해서 지금 상황이 어떤지 보여주는 뭐 일반적인 내용이라고 보면, 보시면 됩니다. 뭐 여기, 여기 엄청나게 새롭게 내용이 있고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전체적인 내용을 보시면 뭐 지금까지 상황 이해하는 도움이 되실 정도긴 되는데, 음, 이게 또 양이 또 보시면 칠십일 페이지라 아, 굳이 일일이 다 시간을 내서 보기에는 조금 시간이 아까운 측면도 있고요.
어쨌든 연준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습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 내용 중에 이제 뭐 그런 얘기가 좀 하나 있었습니다. 아, 지금 노동 공급이 코로나 전과 비교해 보면 한 삼백오십만 명 부족한데, 음, 조기 은퇴 뭐 이렇게 뭐 그 다음에 뭐 아이 뭐 돌보기 위해서 나간 사람들 한 이백십만 명, 코로나로 인한 코로나로 인한 사망이죠. 그러니까 원래 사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코로나로 인한 추가 사망분 그게 한 오십만 명, 이민 감소분이 한 구십만 명 된다. 요 숫자는 대충 감을 잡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민 감소가 대충 뭐 한 삼분의 일 조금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민 감소, 이민을 뭐 갑자기 확 늘린다고 해서 이게 전체적인 노동 감소가 한 번에 해결되는 건 아니라는 것도 알 수 있, 있, 있습니다. 그래서 요 숫자들을 조금씩 봐두시면 좋은 것, 좋을 것 같아요. 노동 감소분이 전체적으로 삼백오십만 되는데 이백십만은 조기 은퇴 뭐 그런 것들이고, 어, 코로나로 인한 사망이 한 오십만, 이민 감소는 구십만. 근데 이제 연준에서 분석을 한 건데 고령화 때문에 은퇴 인구가 크게 감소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노동 참여율이 계속 코로나 이전보다 꽤 낮은 수준을 유지할 것 같다. 젊은, 젊은 층에서 그러니까 뭐 이제 노동 공급하는 층이죠. 뭐 이십, 이십, 삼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거기서 참여율 증가가 가-, 가능할 수는 있으나 전체적인 노동 공급을 완마 부족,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겁니다. 전체적인 부족을 조금 더 이제 덜 하게 해줄 수는 있는데 이게 갑자기 전체적인 삼백오십만 부족한 거를 확 돌려서, 어, 노동 공급을 더 많게 해주는 그런 수준 절대 안 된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미국 노동시장의 타이트한 상황이 계속 이어질 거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 부분은 저희가 이제 전체적인 시장을 보는데 도움이 많이 되니까 이 부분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clears throat> 사실은 전망이 많이 엇갈립니다. 제가 이제 계속 전해드리지만 그 전에도 이 분기 이후에 고용시장이 급격히 축소할 수 있다. 전미실물경제협회 설문조사 보면 이 분기부터 삼 분기 거치면서 노동이 급격히 축소할 수 있다. 그런 얘기도 있지만 반대로 연준 보고서에는 계속해서 타이트할 거다. 계속해서 타이트하다는 얘기는 지금 뭐 공급이 부족하니까, 어, 실업률 많이 안 오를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서로 엇갈리지만, 음, 계속, 어, 관련 보고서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걸-, 서로 발-, 반대되는 얘기더라도 조금만 더 진척을 해보면 아, 양쪽을 다 알고 있으면 어느 쪽이 맞는지 약간 금방 더 감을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앨런 블라인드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소프트 랜딩은 좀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다. 이유는 인플레이션이 빨리 안 내려오고 더 많은 금리 인상을 할 수 있어서 이런 얘기 한다는 거.
아마존 얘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본사를 일 단계, 이 단계 나눠짓는데 일 단계 사업은 끝났는데 이 단계 사업을 더 진행하지 않기로 했다. 왜냐 뭐 사람 구조조정하고 내보내고 뭐, 뭐 실적도 안 좋고 그러니까 어, 더 많은 사무실 오피스 공간이 필요 없, 없어진 거죠. 그래서 이 단계 사업은 조금 무기한 연기하는 거로. 이게 좋은 소식은 아니죠. 예. 어쨌든 오늘은 좀 증시가 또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는데 그런 이게 좀 지속하기 위해서는 제 생각도 그런데 인플레이션이 근본적인 개선이 좀 있어야 된다. 숫자적으로 숫자적으로 좀 보여줘야 된다. 근데 아직 시장은 좀 불안함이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적인 트렌드로 가기 위해서는 조금 음, 리스크가 있, 있다. 이런 얘기고요. 톰리 얘기는 뭐 제가 항상 전해드리지만 강세론자들은 이렇게 보고 있다. 지금 인플레이션이 계속 둔화할 거다. 뭐 정도의 차이는 있으나 계속 둔화할 거기 때문에 삼월과, 삼월과 사월에 크게 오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톰리는. 이렇게 보는 분들도 적진 않으니까 꼭 참고해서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뭐 주식 증, 증시라 주식도 그렇고 증시 흐름이라는 시장 흐름이라는 게 또 한번 뭐 힘을 받으면 탄력을 받으면 또 반대쪽으로 빠르게 가기도 하니까요. 잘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전 이게 오늘 재밌었습니다. 씨엔비씨 이제 뭐 이제 박피산이라고 예. 담당 부장도 하고 그랬던 사람인데 지금 시장이 여전히 인플레이션과 연준의 인질로 잡혀 있다. 그러니까 <laughs> 인플레이션과 연준이 어떻게 하느냐에 지금 시장의 증시의 방향이 달려 있다는 얘기죠. 인플레이션 어떻게 나오느냐, 연준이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시장이 오르내림이 달려 있다. 인질로 잡혀 있다. 지금 상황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음, 금리도 많이 내렸고 증시도 많이 올랐지만 여전히 인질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인질이어서 요 흐름을 어, 깨려면, 요 흐름이 끊어지려면 결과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개선되느냐 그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 전에 그 관련 데이터를 봐야 되는데 그 전에 칠 일, 칠 일에 파월 의장 상원 의장 상원 어, 증언을 보면 음, 흐름을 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